김 회장 딸 소영이가 큰일 났다며 달려오는데
아빠, 저 새엄마가 자기 반지를 현주 언니 가방에 몰래 넣는 거 다 봤어요.
소영이의 폭탄 발언에 김 회장은 생각에 잠긴다. 여주인공 현주는 억울함에 떨리는 목소리로 반박하는데
저는 절대 반지 안 가져갔어요.
안 가져갔다고? 웃겨 정말. 그럼 내 반지가 발이 달려서 네 가방으로 들어갔다고?
회장 아내는 비웃음을 지으며 현주를 압박합니다.
이 집에 당신 같은 애들 들이지 말았어야 했다고. 늙은 할멈 하나 짐짝처럼 데리고 주인 댁에 들어오더니 이제는 도둑질까지 해?
우리 할머니는 짐짝이 아니에요. 물건 잃어버리신 거 제가 찾아드릴 수도 있어요. 하지만 우리 할머니를 그런 식으로 모욕하면 내가 너 부숴버린다.
현주는 떨리면서도 단호한 목소리에 회장 아내의 얼굴이 일그러집니다.
도둑질해놓고 오히려 목소리는 높이네. 진짜 최악 뻔뻔하네. 그럼 네 가방 지금 당장 여기서 다 꺼내서 보여줘.
현주는 잠시 망설이는데
좋아요. 대신 반지가 없으면 우리 할머니한테 무릎 꿇고 당장 사과해.
회장 아내는 현주의 가방을 다 쏟아버리는데 뭐 이렇게 많이 나오냐? 그 순간 가방 안쪽에서 번쩍이는 무언가가 나타납니다. 바로 회장 아내가 잃어버렸다던 반지. 거실에 충격의 정적이 흐릅니다.
이제 설명해봐. 내 반지가 대체 왜 네 가방 속에 들어있는 거야? 뻔뻔하게 생겨가지고.
여주인공도 깜짝 놀라 반지를 바라봅니다. 뭐 이런 개떡 같은 경우가 있어. 누군가 모함한 것이 분명합니다.
저도 모르겠어요. 이게 어떻게 여기 들어왔는지.
이런 도둑년이 어떻게 우리 재벌집에서 일할 수 있겠어? 너는 당장 해고야.
회장 아내 진짜 최악 뻔뻔하네. 하지만 그 순간
우리 손녀는 절대 남의 물건 훔칠 애가 아니에요.
할머니는 튕겨져 나가는데
할머니한테 손대지 마.
안 훔쳤으면 증거를 내놔. 증거를.
이 여자 딱이 한 대 맞을 것 같은데. 그런데 이때
저한테 증거 있어요.
소영이와 김 회장이 나타났다.
어, 뭐야. 어떻게 소영이가 말을 하지?
저 똑똑히 봤어요. 새엄마가 반지를 현주 언니 가방에 몰래 넣었어요. 그리고 나랑 눈이 마주쳤어요.
결정적 한방 통쾌하다. 소영이에게 회장 아내의 얼굴이 찌그러지는데
변명 필요 없고 유튜브에 다 올리기 전에 당장 나가.
그게 아니고 내 말 좀.
그 입 다물어. 도덕성도 개떡 같고 남한테 누명 씌우고 더 이상 같이 못 살겠다.
김 회장 말 잘한다. 통쾌하다.
현주씨, 이제부터 할머니 모시고 여기서 계속 일해주세요. 소영이도 그걸 원해요.
김 회장이 더 원하는 것 같은데 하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하지만 회장 아내의 결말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갑자기 등장한 전남친.
너 말고 여기 회장님 딸 보러 왔어.
아, 여기 이 아이가 회장님 딸이야.
예, 장난할 기분 아니야. 저 애가 회장 딸이라고? 그럼 내 여자친구 저번에 그 여자는?
그렇다. 전남친은 여태껏 회장 딸과 회장 아내를 착각했었다.
이제 이 집안 사람이 아니니까 저쪽 쪽문으로 나가.
놀라는 전남친. 잘됐다 하.
뭐야, 너 이제 재벌 사람 아니야? 그럼서 나한테 명품 가방 사달라고 했어?
내가 속였어. 너가 먼저 나 좋다고 달려들었잖아. 이 새끼 뭐야 진짜.
그 명품 가방 당장 내놔. 나 너랑 오늘로 끝이야.
무슨 개소리야. 나 당신한테 사귀자고 대답도 안 했어. 미쳤어?
역시 사람은 끼리끼리 만난다더니 결국 막장이구나.
현주 언니, 아빠가 그러는데 현주 언니랑 같이 살고 싶대요.
당황하는 김 회장과 현주. 현주도 싫지는 않은 듯. 이제 꽃길만 남은 현주. 현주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